오케이. 네. 기호 3번 지역경제 전문가 송인웅 후보입니다. 저는 오늘 보문산 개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많은 대전시장 후보님들과 중구청장 후보자들이 보문산 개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보문산 개발은 중구청장의 의지의 문제라고 봅니다. 쉽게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지난 2010년도 현재 후보가 구청장에 당선되었을 때 그 전 구청장이 보문산 대사동 대사천 생태하천 사업으로 확보된 예산을 반납함으로써 결국은 그 대사동 생태하천 복원이 위험화 됐습니다. 아니, 예산을 따온 예산조차도 반납하는 구청장이 이제 와서 다시 보문산 개발을 얘기한다면 그게 말 그대로 공약이 아니겠습니까? 이런 구청장이 일을 안 하려고 하는 이런 구청장이 어떻게 다시 사연을 하겠다고 하는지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. 당시 예산은 국비가 300억 원이었고 시비가 150억 원이었습니다. 또 구비 150원 들여서 600억을 들여서 생태하천을 복원하려고 했던 사업입니다. 그런데 구비 150원 확보가 어렵다는 이유로 확보된 450원의 예산을 반납했습니다. 있을 수 없는 일을 이미 기호 1번 방역후보는 했던 것입니다. 이런 자기가 행한 일에 대해서 반성하지 않고 다시 보문산을 개발하겠다는 어떤 공약을 내면은 그것은 말이 안 되는 공약이 되지 않겠습니까? 확보된 예산도 반납하는 구청장, 이런 구청장에게 다시 4년을 맡기시겠습니까? 기호 3번 송인웅 후보 꼭 당선시키면 중구 발전시키고 보문산 개발 프로젝트 만들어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